박윤진 대표님이 바라봤을 때 이번 주 시장 어떻게 좀 지켜보셨습니까?
아, 네, 역시 역대급 미국의 한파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시장은요, 우리 그 조, 공장들, 그러니까 텍사스를 중심으로 한파가 있었는데 거기 그쪽 부근에 있던 우리 기업들 굉장히 좀 공장까지 가동이 중단됐다라는 얘기 나오면서 좀 어려움 겪었고 미국도 그랬습니다.
네.
근데 또 이번 주는요, 이상하게 또 미국하고 중국하고 좀 불협화음 이야기가 또 나왔죠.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또 이것 때문에 몸살을 굉장히 많이 앓았던 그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 트럼프에 이어서 지금, 어, 바이든까지도 지금 중국하고 지금 이렇게 전면 배치를 하는 이런 현상이 나오나 하면서 주식시장은 좀 약간 몸살을 좀 앓았던 것 같거든요.
네네. 어, 너무 힘들었어요. 네. 음. 그렇죠.
그런데 막판에 어저께 금요일 날 그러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또 재차 올라오면서 오히려 일봉상에서는 양봉을 마감했던 어떤 코스피 시장이거든요.
네네.
굉장히 인상 깊게 저는 봤고 인상적이다 봤고 시장이 아직 죽지 않은 모습을 좀 저는 볼 수 있었거든요.
음.
우리 신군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어, 정말 저는 영원히 죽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좀 듭니다.
아, 네.
물론 한 주간 너무나 힘든 시장을 좀 보냈었기 때문에 금요일 시장 그래도 좀 화이팅하는 모습이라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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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나니까 이제 옐런이 강력한 우리 추가 부양책 얘기가 또 나오는데 거기에 반해서 국채 수익률이 어저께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요. 장중에 일 점 삼육삼 퍼센트까지 올라갔, 그러니까 거기까지 그 고-, 도달을 했던 기록, 그리고 내려오긴 했지만 그래서 그런지, 어, 혼조세 마감을 미국 시장이 했습니다.
어. 네네.
결과적으로 지난주에 비해서 코스피의 마감은 삼천백칠이거든요.
네네.
삼천백칠이면 지난주보다 떨어지진 않았어요. 적어도 떨어지진 않았고 코스닥 역시도 크게 떨어진 건 아니고 구육오 점 일일 마감이니까 그렇게까지 떨어진 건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계속 제가 이게, 이게 복병이다, 이게 정말 괴롭다라고 했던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시장의 신용융자예요.
어.
신용융자가, 어, 최고점이 이십일 점 구조 원인데요. 이십일 점 구조 원은 어제 갱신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고객 예탁금은 칠십사 점 사조 원이 최고치인데 내려와 있어요.
음. 네네.
지금 내, 어저께 뭐 숫자로 보면 이제 육십육조 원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신용융자는요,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다.
그렇죠.
고객 예탁금은 줄어든 상황에서 신용으로 지금 신용은 늘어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분명히 주식시장에는 악재예요.
음.
그래서 다른 어떤 악재보다도 전 신용융자가 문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원달러 환율은 천백오 원이면은 어, 어느 정도 reasonable, reasonable한 우리 시장에 맞는 정도의 컬-, 색깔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주 증시 요약입니다.
어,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또 우리 뭐 대표님이 또 바라보는, 예, 그런 부분들을 또 뭐 보시면서 좀 이야기를 좀 해주실 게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지금 시장 굉장히 크게 경계하고 지금 무서워하고 지금 떨고 있니?
네.
나 지금 떨고 있니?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잠깐 이 시간은요, 제가 많은 시간을 투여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 워낙에 이제 진행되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요.
음.
국채 수익률이라는 건 그냥 우리가 금리라고 치자고요.
음.
국제 금융시장을, 전체 금융시장을 보고 봤을 때 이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야기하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었어요. 매크로 지표가 금리하고요, 유가예요.
음.
전통적으로는. 그런데 이제 유가는요, 미국이 셰일가스를 생산하기 시작하면서 예전만큼의 그 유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금리의 그 어떤 때보다도 금리 하나로 굉장히 의존하는, 중요한, 그 매크로 지표에서 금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예.
그런데 우리는 우리나라로 들어오면은, 이 금리가 우리나라로 들어오면은 우리는 또 통화를 달러로 쓰지 않, 않잖아요.
그렇죠.
기축통화가 아니잖아요.
네네.
원화는. 그러면 우리 시장은 환율까지도 봐야 되는 거죠. 하나, 우리 시장 안으로 들어오면 금리도 봐야 되고 환율도 봐야 되는 게 맞아요.
어.
일단 네, 그때 일단 금리라는 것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어렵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신경 쓸 게 많죠. 네.
금리라는 건 경제의 체력이에요.
음.
경제의 체력이에요. 그래서 경제가 금리, 지금 금리가 사실은 만, 지금 십 년물 국채 수익률, 금리가 이렇게 올라왔다고 하면서 굉장히 걱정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아직도 최저 바닥 수준이거든요.
네네.
금리가 최저 바닥 수준이다. 경제가 바닥이라는 거예요. 체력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번 어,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의 지금 차트가 보이는데요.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지금 이게 보여준 차트예요.
와.
그러면 금리가 굉장히 높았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
그 심군, 제가요, 대학교를 막 다니던 시절에 우리가 이 은행에다가 일억을 넣어놓으면요, 매월 이 은행에서 이자를 천만 원씩 주던 시절이 있었어요.
엄청 많이 줬었죠.
있었던 거 아시죠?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그 시절에는 그만큼 그 금리를요, 경제가 그 금리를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체력이 된 거예요.
네.
그럼 지금은 왜 이렇게 됐냐고요?
음.
금리 왜 이렇게 똥값이냐고요?
아.
시장은, 경제는 저성장, 저출산, 저물가, 이제 노령화 사회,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사실은 성장이 지체가 되면서 점점 점차 이렇게 금리도 낮아진 상황이 됐거든요. 그러면 지금은요, 많이 올랐다고 우리가 막 걱정하고 지금 땅을 꺼지며 지금 괴로워하고 있지만 지금 예전에 비하면 진짜 금리가 아직도 바닥 수준에 있구나라는 거는 볼 수가 있죠.
아, 그러네요. 네.
그런데 이것을 제가 일 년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육십 년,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본 거고, 자, 일 년 차트를 보면 야, 그래도 올라가긴 올라갔네.
길게 본 거고. 네. 아, 그러네요.
바닥을 찍고 올라가서 지금 우리가 괴로운 거죠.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올라가긴 올라가되 얘가요, 나름의 점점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이고는 있지만 나름 박스권이라는, 올라가는 박스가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 지금 어떻게 보면 그 금리도 상단 부분에 있는 거예요.
네네.
이 박스권 상단, 이 두 개의 평행선 한번 그어보면은 박스권 상단부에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잘하면 또 내려가겠구나라는 생각도 할 수 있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여기가 어 일단 단기적으로는 고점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않고 내려만 간다면 시장은 어느 정도 안정감을 가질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이건 좀 약간 복잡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나오는 금리가 십 년물이거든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십 년물 국채수익률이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십 년물은 우리가 대표적인 장기채라고 우리가 장기 국채 수익률이라고 알고 있죠.
그렇죠.
근데 항상 같이 봐야 되는 거는요. 장기채는 장기 수익률이 높아진다는 건요. 어, 미래의 시장이 미래의 경제가 좋다는 것을 예견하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단기도 우리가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이 년물 국채 수익률은 우리가 단기 수익률이라고 하는데 또 여기 좀 약간 복잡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냥 제 얘기를 그냥 간단하게 해드리면 십 년물 빼기 지금 보여드리는, 어, 이, 이, 이 년물을 뺀 숫자예요.
이 년물. 네.
그 이 년물을 빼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가운데 까만 선이 있는데 까만 선이 영이거든요. 영선이거든요. 그럼 이 영을 밑에 내려왔을 때는 무슨 현상이 있었냐?
어.
이건 장단기 금, 국채 수익률이 역전된, 역전된 이런, 이런 수준에 있었던 상황인데 최근에 보면 역전된 적은 없어요.
역전된다. 네. 음.
없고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과거에 진짜 시장이 급락이 나오고 다들 두려워하고 정말 그 어마어마하게 폭락해서 다들 괴로웠던 그 시절에는요. 이렇게 장단기 금리 수익률이 역전되었을 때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역전된 건 아니다.
어.
역전된 건 아니고 오히려 올라가는 걸로 봐서는요. 십 년물과 이 년물이 더 이격이 더 벌어지는 스프레드가 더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거는 시장에는 아, 경기가 좀 지금보다 좋아질 거라는 것을 확실하게 좀 답을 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너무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한 가지 아까 우리가 체력이 안 좋다 그랬죠.
어.
이렇게 금리가 이렇게 바닥인 거는 <laughs> 체력이 안 좋아요.
그렇죠. 음.
다들 알아요. 뭐 미국의 에프알비나 뭐 미국 각국 정부들도요 지금 체력이 안 좋다는 거 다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체력이 안 좋은 걸 알면서 자빠뜨리겠습니까?
아, 전혀 그럴 수 없죠.
금리를, 금리를, <laughs> 금리를 막 폭등을 시켜가지고 자빠뜨려서 의도적으로 만약에 시장을 완전히 그냥 꺼트리겠다 한 거 아니고서는 자빠뜨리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링거를 꼽는다고 우리가 부양책 계속 쏟아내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 지금 왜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시장이 하느냐고요? 시장도요, 신용은 싫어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신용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제가 아까 신용융자가 사상 최고치를 지금 달리고 있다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이렇게 아무리 금리가 밑에 있다고 해도 기저가, 기저가 깔려 있다고 해도요. 여러분들 이게 그, 이 부채는요. 지금 각국의 정부도 부채가 굉장히 큰 규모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네.
가계 부채 규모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채 규모가 늘어나고 있지 않은 경제 주체가 유일하게 기업이에요.
음.
기업까지도 늘어난다면요. 지금 큰일 나게 생겼어요.
아, 그렇죠.
근데 일단 어, 가계 부채가 이렇게 많이 늘어난 상황에서 신용은요. 아무리 지금 금리가 낮다 그래도 조금은 이 신용을 꺼트리고 가는 게 맞아요. 그러면 신용 꺼트리기 위해서는 시장은요. 계속 자정 능력을 갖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신용은 무조건 꺼트려야 된다. 예, 여러분들 지금요. 매매 신용으로 많이 매매하신 분들 있으시면 신용 좀 조금 어, 좀 좀 내놓으시고 신용 매물 좀 내놓으시고요. 좀 시장에 좀 부담을 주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이번 주 증시 요약, 예, 뭐 중요 포인트로는 아무래도 국채 수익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주셨는데, 뭐 좀 단기간에 올랐긴 했지만 아직 걱정할 부분까지는 아니다라는 부분, 그리고, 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어디에서나 다 얘기하지만 신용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예, 조금 신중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까지 해주셨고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것이 다음 주 시장에 우리가 어떤 체크 포인트들이 있을까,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어떤 부분들 좀 지켜보고 계세요?
어, 저는 월화수목금 이렇게 나, 월화수목금 딱 해가지고 딱 스케줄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빠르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이 많아서요.
어.
자, 월요일날 식약처가 화이자 백신 검증 자문단 회의 바-, 및 발표 예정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관련된 종목들이 뭐 코로나십구, 뭐 진단, 뭐 키트, 엘엔지 치료제, 백신, 또 요즘에 콜드체인까지도 보고 있잖아요. 이쪽 관련주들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월요일날 화요일 화웨이가요, 폴더블폰 메이트 엑스 투 공개 예정인데요. 역시 관련주로는 폴더블폰들 제가 오늘 종목을 다 갖고 오진 않았지만 폴더블폰 관련주가 되겠고요.
네네.
그러면서 월요일날 또 삼성전자도 갤럭시 F, 어, 뭐 육십이 인도 시장에 이제 출시가 예정이 돼 있는데, 뭐 관련주로도 뭐 갤럭시 부품주, 휴대폰 부품, 카메라 모듈.
어.
그래서 그런지 이 금요일날 장에 보면 이쪽 관련주, 휴대폰 관련주들이 조금 상승하는 게 좀 보였거든요.
네네.
그리고 나면 이제 화요일로 넘어가겠습니다. 화요일 날은요, 일본 증시가 이제 휴장이고요. 역시 이제 실적 발표가 있겠습니다. 빅히트라, 빅히트 요즘에 굉장히 주가 좋죠. 네, 이게 실적 발표가 있겠고요.
어우, 좋죠.
그다음에 화요일 날 또 역시 현대차가요, 차세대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 드디어 그 이제 G, 이지엠피를 공개하면서 아, 공, 정말 다들 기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아이오닉 파이브인데 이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음.
그렇다면 이제 현대차 금요일 날장에서 좀 올라오면서 끝났거든요.
네네.
현대차, 기아차 및 뭐 이차 전지 섹터까지도 전기차 섹터까지도 한번 모멘텀이 올 수, 다시 한번 불어닥칠 수 있을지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화요일 날에 손실 미확정 라임펀드 관련 조정위원회가 좀 개최되는데요. 아, 이것도 좀 빨리 좀 잘 마무리가 돼서 피해가 좀 아무래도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네.
화요일 날 보험업계가 이에스지 경영 공동 선포식 예정이 있는데요. 관련주로는 당연히 뭐 손해보험과 생명보험인데요. 요즘에 하나생명보험, 하나 쪽에 있는 손해생명보험 종목들이 굉장히 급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뭐 이런 거 이에스지에 관련해서 이쪽 보험 섹터 뭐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화요일 날 넥슨이 브이포, 브이포톤 개천이, 개최가 있는데요. 대규모 업데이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발표될 내용들이 신임 디렉터도 좀 발표를 하고요. 이것을 이제 유튜브로 생중계한다고 하거든요. 아마 게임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게임을 굉장히 사랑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하나의 이벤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넷게임즈를 비롯해서 뭐 넥슨 지티 또는 모바일 게임 대표주들 여러분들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네.
엠더블유씨가 예전에는 굉장히 큰 거대한 행사였거든요.
그렇죠.
매년 이제 그 국제 가전 박람회 씨이에스가 하고 나면 그 다음 달에는 엠더블유씨까지 맞물려서 어떻게 보면 시장이 굉장히 큰 축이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좀 전시회가 좀 약간 축소된 그런 느낌이에요.
음.
상하이에서 개최가 되고요.
어, 관련주로는 핸드폰이죠. 근데 이번 주에 보니까 인도 뭐 화웨이도 핸드폰 뭐, 갤, 뭐 발표한다. 또 삼성전자도 발표한다. 이런 거 보고 또 이렇게 엠더블유씨까지 있는 거 보면은 카메라 관련 몸에 모듈 모듈뿐만이 아니라 스마트폰 종목들 한번 이번 주에 볼만하지 않겠습니까?
모듈 관련해서. 어. 어, 그렇겠네요, 진짜.
네, 예, 엠더블유씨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네.
공모청약이 있는데 하나 머스트 스펙 칠 호가 있고요. 자, 신규 상장주가 있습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 지난 시간에 제가 공모청약으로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반도체 전공정 중에서도 이제 노광공정 자비, 장비인 반도체 웨이퍼, 엠아이 장비 제조를 주력 사업으로 하는 회사인데요. 뭐 관련주로는 에프에스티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주에 뭐 반도체 장비 조절 다음 주에도 역시 한번 이 시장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새내기가 들어오면은 같이 친구들이 좀 환영해 주는 게 있거든요.
음.
그래서 관련주들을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렇죠.
이쪽 관련주들을 좀 보는 것도 게, 괜찮겠다 싶고요. 수요일 날로 넘어가겠습니다. 씨이랩이라는 회사도 지난주에 제가 공모청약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빅데이터와 에이아이 솔루션을 토대로 대용량 영상 데이터 초고속 분석할 수 있는 플랫폼 회사인데요. 이제 관련주로는 당연히 빅데이터, 에이아이 및 모바일 솔루션 회사입니다. 이쪽 관련주들 아마 뭐 올랐던 것으로 좀 기억을 하는데요. 이번 주에도 한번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고요. 수요일 날에 미국의 신규 주택 발표가 있습니다. 뭐 주택시장의 선행 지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수요일 날 우리 시장의 세종의사당 건립 공청회 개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세종시 테마로 하면 뭐 영보화학, 뭐 프롬파스트 뭐 이런 회사들이 있거든요. 관련주들도 한번 모멘텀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실적 발표가 여전히 있고요. 코오롱, 콜로, 코오롱 글로벌이 있고 공모청약으로는 하나 머스트 스펙 칠 호가 있습니다. 목요일 날로 넘어가겠습니다. 미국의 사 분기 지디피 수정치 발표도 있고요. 미국의 일월 잠정 주택 판매 지수 발표도 있다고 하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목요일 날로 넘어가면은 우리 시장의 금융통화위원회, 이제 금통위에서 발표가 있죠. 근데 이자율 같은 것이 우리 시장에도 어떻게 반영이 될지, 어, 여러분들 지켜보시고 금리가 뭐 금리가 지금의 수준에서 머물지 아니면은, 어, 점진적으로 좀 상승을 시킬지 주요한 지표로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목요일 날 엔비디아가요, 에이아이 개발자 meetup 온라인 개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에, 뭐 엔비디아 하면 대표적으로 지피유의 정말 최강자죠. 지피유에 있어서는 뭐 이 회사를 따라갈, 어, 그런 회사가 없다고 보는데요. 지피유 기반의 파이브지 솔루션, 또 딥러닝 솔루션 등 에이아이 구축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에이아이 관련주가 하나 상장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또 이렇게 엔비디아에서도요, 점점 에이아이, 그러니까 점점 인공지능과 관련된 사 차 산업과 관련된 이런 모멘텀들은요, 뭐 계속 지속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요일날 실적 발표를 있는데 코오롱 인더가 있겠고요. 또 공모청약으로 나노 씨엠에스라는 회사, 보안 인쇄용 나노 신소재 개발 및 제조업인데요.
관련주로는 보안 솔루션이에요. 그러니까 보안 솔루션주가 최근에 아마도 이제 그 비트코인 관련해서 보안 솔루션 종목들도 상, 좀 약간 모멘텀이 좀 받았거든요.
네.
근데 아마 이어서 받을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추이를 지켜보겠습니다.
음.
신규 상장주가 이번 주에 의외로 많네요.
어.
유일상장, 유일에너테크라는 회사인데요. 지난 시간에도 이제 공모청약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차 전지 및 이에스에스, 또 수소차 제조를 위한 조립공정 설비 제조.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테마는 그러니까 이차 전지, 수소 테마, 이에스에스 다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관련주로는 모시아이라든지 효성중공업, 세방전지, 작은 종목으로는 파워넷 정도가 되겠습니다. 실적 발표 금요일날 마지막 날이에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있고요. 아, 신규 상장 진짜 많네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또 뷰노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와. 네.
인공지능 기반 의료기기 솔루션 업체. 아, 이번 주에 의료, 인공지능 이야기 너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로보스타, 로보티즈, 알체라 같은 회사들이요. 지난 시간에도 좀 살짝 상장했, 상상해서 끝났는데 이번 주에 어쩌면 좀 모멘텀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자, 그다음에 이제 금요일 날이요. 에프디에이 자문기구 백신, 생물의 약품 자문위원회 존슨앤존슨이 이제 어, 출시하는 코로나십구 백신 승인 여부 논의가 있는데요. 이제 코로나십구 관련한 어떤 백신은요, 미국의 주요 기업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이제 주요 기업들이요, 또 우리나라도 빨리 개발을 앞장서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금요일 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국내 첫 접종 백신이 예정이 <laughs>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 이 회씩 해가지고요, 각 칠십오만 명 분이 어, 이제 한다고 하는데 해당 사항이 있는 분들은 어, 여러분들 맞, 맞으셔가지고 그럼요, 꼭 확인하시는 그런 어, 그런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꼭 확인을 하셔야죠. 네.
금요일에 현대백화점 여의도 오픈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대백화점이요. 요즘에 백화점이요. 새롭게 오픈하는 게 쉽지 않은데 오랜만에 여의도예요. 또 이렇게 현대백화점 들어온다 그러니까 뭐 가깝잖아요.
어.
여기서 한번 나중에 한번 가볼만 하겠습니다.
네.
신규 상장주로 아이비케이 스펙 십오가 있겠고요. 자, 이제 이건 제가 마-, 마지막에 이렇게 해놨는데 K 뉴딜 지수가 변경이 있습니다. 우리가 편입되는 종목도 중요하겠지만 편출되는 종목도요. 여기 보시면 있죠. K 뉴딜 지수는 크게 비비아이지, 이차전지, 바이오, 인터넷 게임 이렇게 다섯 개 영역이에요. 근데 비비아이지에서는 그러니까 어, 편입되는 종목이 카카오게임즈, 편출은 펄어비스, 또 이차전지에서 편입되는 종목은요. 새롭게 편입되는 거 솔브레인, 엘엔에프. 그래서 그럴까요? 솔브레인 급등했어요. 지난 금요일 날.
음.
제외는요. 안, 안타깝지만 후성, 솔루스 첨단 이런 회사들이 편, 편출이 되고요. 바이오에서 편입되는 종목은요. 신풍제지, 녹십자, 제외되는 종목은 한미약품, 알테오젠입니다. 또 인터넷에서는 편입되는 종목이 에이스테크, 알서포트, 제외되는 종목 케이지 이니시스, 유비쿼스 홀딩스. 여러분들이 혹시 이 종목들을 갖고 있다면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게임주에서는요. 어, 편입되는 종목이 카카오 게임즈. 요즘에 좋죠, 내용. 그다음에 넵튠도 굉장히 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제외되는 종목은요. 네오위즈, 골프존이라는 거. 여기까지 어, 좀 바쁘게 달렸는데 다음 주 스케줄이었습니다.